시, 시. 자, 나는 까꿍이 말 잘 들어서 엿이나 누룽지 하나는 샀다 하시는 분들 한번 들어보세요. 어, 번쩍 들어요. 그래야 내가 누가 안 산지 딱 보이지. 응. 아유, 그래도 계신 분들은 다 사주셨네요. 어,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어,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어, 다른 거 없어요. 까꿍이가 여러분들 앞에서 어, 나를 잘한다고 판단하려고 이런 시선으로 보지 마시고 어, 내 딸이 어, 내 손녀가 지금 내 앞에서 웃음을 한번 주려고 저렇게 애쓰고 고생하고 있구나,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저를 바라봐 주세요. 아셨죠? 어, 그럼 내가 뭔 짓을 해도 예뻐 보일 거예요. 자, 그러니까 감사한 마음에 노래 한 곡 올려드릴게요. 자, 인생 뭐 있어요? 쿵짝쿵짝 신나게 살다 가면 되는 거예요. 맞죠? 응. 자, 그런 의미로 쿵짝 인생 하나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해! 해! 사람이 살다 보면 오르막길도 내리막길도 있잖아. 가슴 답답하게 고민하지 마. 때가 되면 잘 풀릴 거야. 사랑을 하다 보면 좋은 사람도 싫은 사람도 있잖아. 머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때가 되면 꼭 만날 거야. 아하, 우리네 쿵짝 인생 멋진 영화처럼 잘 살아보자. 인생이 별거 있냐, 사랑이 별거 있냐, 어차피 한 번 사는데 내 인생 내가 바로 주인공이다. 신나게 살아볼란다. 안 나오면 정 들어간다. 쿵짝짝짝짝짝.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 까꿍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 헤이! 헤이! 고맙습니다. 네.
아하, 우리네 쿵짝 인생 멋진 영화처럼 잘 살아보자. 인생이 별거 있냐, 사랑이 별거 있냐, 어차피 한 번 사는데 내 인생 내가 바로 주인공이다. 신나게 살아볼란다. 안 나오면 저 들어간다. 쿵짜라짝짝짝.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 까꿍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 안 나오면 저 들어간다. 쿵짜라짝짝짝. 이게 바로 내 방식이다. 까꿍이 가는 길 쿵짝 인생 멋지게 살아볼란다. 까꿍이 가는 길 막지를 마라. 내 인생의 쿵짝은 너다. 헤이. 차렷! 경례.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응. 내가 지금 삼, 이십오 분을 오버했네. 들러 언니가 해야 되는 시간인데. 자, 들러 언니 준비했어요? 어머나. 언니, 왔어요.
응, 응, 응.
내가 이십오 분이나 했네.
괜찮아. 네가 많이 해서 난 짧게 하면 돼. 고마워.
그래서 아까 나한테 그랬구나? 칭찬해줬구나?
아, <laughs> 아, 씨발 존나 바쁘기만 했다 너 때문에.
어, 에이, 에이, 그, 음, 음. 여러분들 그래도 즐거우셨죠? 어, 내가 하는 시간 동안 막 지루하고 쟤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다 막 이런 마음 들고 그러진 않았죠? 그랬나 보네. 표정들이 그랬나 보네. 어, 전혀 아니에요. 어, 하트 뿅뿅이에요. 어. 자, 어, 그러면 이번에는 까꿍이는 이렇게 재롱을 피웠다면 이제부터는 우리 언니가 나와서 여러분들 가슴을 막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어, 흥분의 도가니로 만들어 줄 거예요. 어, 우리 들러 언니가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많이 힘들어요, 여러분. 어, 그럴 때는 미친 듯이 눈을 딱 감고 박수를 미친 듯이 한번 쳐줘봐요. 그러면 우리 들러 언니가 여기 밑에서부터 있는 게 없는 게 다 끌어올려갖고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릴 거네.
괜찮, 괜찮아.
아셨죠?
내가 흥분시키는데 전문이야.
그러는 분 말고 말이야. 막 들썩들썩하게 막.
알았어.
응, 응.
알았어.
자, 한번 모셔볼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번만 도와줘. 내가 얼굴 이러면 돼지 이렇게 놀려주는 거야. 응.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얼굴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해봐요. 응, 놀리듯이 돼지 이렇게. 자, 얼굴 어, 요렇게만 해줘요. 자, 시작할게요. 다음은 꾸러기 팀의 얼굴, 몸매, 노래, 모든 게 다 돼지. 음, 저렇게 째려본다. 응. 꿀꿀 돼지가 아니라 뭐든지 다 된다는 의미에서 어, 제가 별명을 붙여줬어요. 자, 다돼지 민들레 각설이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우리 까꿍이 너무 오랜 시간 고생 많았다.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우리 까꿍이 얼마나 애기가 안쓰러워요.